봅시다. 열어볼까요?
네.
여기를 이렇게 약간 누르면서 열어야 돼.
여기를 약간 눌리면서 열.
어, 어. 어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짜잔.
한번 꺼내자.
짠. 밑에서부터 꺼내보자. 그래야 위에 다 보이니까. 짠. 오, 어때? 잘 마른 것 같아?
잘.
느낌이 어때?
아니, 바삭바삭 튀긴 것 같은데?
튀긴 것 같아? 그럼 들고 이제 식탁 위에 갖다 놔주세요.
근데 그, 그래도 그렇게 뜨겁진 않대, 않.
그러면.
철 같은데, 철 같은 게 별로 뜨겁지가 않아.
어, 온도가 그렇게 낮은, 높은 데서 한 게 아니어가지고. 조심. 두 손으로 갖고 가야지. 그렇지.
엄마, 내가 다 꺼내볼래.
알았어. 엄마 사진만 찍을게. 오.
음, 내가 다 꺼내보려고 했는데 엄마 갖다 놔.
자, 알았어. 이제 안 꺼낼게.
내가 다 꺼낼 거야.
어, 살살 놔야 돼. 가루 떨어지니까. 와우. 바삭바삭하네, 진짜. 음, 잘 말랐네. 이거 또 꺼내봐.
음,
조심조심. 오, 예쁘다. 이거 사진 좀 찍자. <gasps> 오, 가만히 있어봐. 어때?
예뻐.
아니, 느낌이 바삭바삭해?
음, 털은 좀 말랑말랑한데?
그래? 이게 제일 늦게 나온 거라서
좀.
어, 안 말라서 이것만 다시 해볼까? 잠깐만, 사진 좀 찍어보자. 잠깐만, 사진 좀 찍어보자. 가만히 있어봐. 하나, 둘, 셋.